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주요 국가 정상들의 집무실, 그 특별한 공간들을 함께 탐험해 볼 거예요. 각 나라를 대표하는 정상들이 어떤 환경에서 국정을 운영하는지, 그들의 집무실은 어떤 모습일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방문할 곳은 미국입니다. 미국 대통령의 집무실은 오벌 오피스라고 불리는데요. 백악관 웨스트 윙에 위치해 있습니다. 웅장하고 권위 있는 분위기를 자아내며 역대 대통령들의 취향과 역사가 담긴 예술작품 가구들이 배치되어 있죠. 대통령의 성향과 시대적 변화에 따라 조금씩 바뀌는 집무실의 모습들을 살펴보는 것도 흥미로운 포인트입니다. 다음은 프랑스입니다. 프랑스 대통령의 집무실은 엘리제 궁에 위치해 있으며 화려하고 우아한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섬세한 조각과 그림, 고급스러운 가구들이 조화를 이루며 프랑스 특유의 예술적 감각을 느낄 수 있죠. 이곳에서 프랑스 대통령은 국가의 중요한 결정들을 내리고 외교 활동을 펼칩니다. 세 번째는 영국입니다. 영국 총리의 집무실은 런던 다우닝가 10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통적인 분위기와 실용성을 겸비한 공간으로 역사적인 가치를 지닌 물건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영국 총리는 이곳에서 브리핑을 받고 각료 회의를 주재하며 영국을 이끌어 나갑니다. 네 번째는 독일입니다. 독일 총리의 집무실은 베를린 총리실에 위치해 있으며 현대적이고 실용적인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효율적인 업무 처리를 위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며 독일의 진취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듯합니다. 다섯 번째는 중국입니다. 중국 국가주석의 집무실은 베이징 중난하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권위적이고 웅장한 분위기로 중국 공산당의 권력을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중국의 최고 지도자는 국가의 중요한 정책을 결정하고 국제사회와의 관계를 조율합니다. 마지막으로 일본입니다. 일본 총리의 집무실은 도쿄 총리 관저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통적인 일본 건축 양식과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으며 차분하고 단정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일본 총리는 이곳에서 국정 운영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칩니다. 이렇게 각 나라 정상들의 집무실을 살펴보니 각 공간이 가진 고유한 분위기와 그 안에 담긴 역사, 그리고 각 국가의 특징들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각 정상들이 어떤 환경에서 국가를 운영하는지 그들의 집무실을 통해 간접적으로나마 느껴볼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